네, 이번에는 전문가 눈에 띈 특징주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마에스트로 전문가님께서 아난티 가지고 오셨습니다. 아난티 굉장히 오랜만에 또 특징주로 보는 것 같은데요.
네.
음, 오늘 보합에 마감을 했네요. 만 사백 원에 마감을 했는데요. 그렇게 큰 <laughs> 특징이 없이 일별 시세 보니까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모양새예요. 이 종목이요, 이제는 남북 경협주다라고 해서 가지고 오신 거예요?
아니 꼭 많이 올라야만 특징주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왜, 왜 가지고 오셨어요?
어, 특징주라는 게 사실 시세를 가지고 특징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수급상의 특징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음?
음. 어. 아, 수급이요.
어, 이건 제가 이제 말씀드릴 거예요.
아.
제 멘트 빼지 마시고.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아난티 아마 시세만 놓고 보면 어, 지금 저놈이 갑자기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라고 의아하게 어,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어.
아난티 워낙 유명하죠. 이 남북경협주 가운데서 어, 이제 리조트 사업을 하고 있었고 또 금강산과 연관이 되어 있는 어, 사업에 어, 또 이제 관련주로서, 즉 금강산 관련주로서 어, 남북경협주 어, 한때 뭐 작년 하반기 때는 가장 강력한 시세를 보여주기도 했던 어, 남북경협주 중에 한때 대장주였던 어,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늘 보합으로 마감된, 물론 이제 하락장에서 보합이라고 하면은 뭐 나름대로 선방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어, 단지 그것 때문에 제가 이걸 특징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 종목을 보다 보면 자, 지금 시장에서는 어쨌든 개인 투자자들은 공포에 의해서 어, 계속해서 이제 뭐 매도 매도 특히 어, 이런 아나치럼 어떻습니까?
음.
연초 대비 연초 이 종목이 삼만 원짜리가 지금 만 원짜리 만 원까지 빠졌기 때문에 주가의 삼분의 이가 날아갔어요. 어, 육십 퍼센트 이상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운 어, 주가 하락을 이미 기록을 하고 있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인데, 자, 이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 시장에서 꾸준하게 돈을 벌어가고 어, 개인 투자자들은 그렇지 못한 이유는 바로 어, 매매 접근 방식에 있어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 안 좋을 때 사서 좋을 때 사야죠. 어, 그래야지만 어, 주가가 쌀 때 사서 어, 호재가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그 호재가 모두에게 알려졌을 때는 어, 매도 타이밍입니다.
아.
하지만 어, 개인 투자자분들은 많은 분들이 이걸 좀 반대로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 자, 이렇게 이제 요 위에 보시면 이제 외국인 수급이 나와 있긴 한데 뭐 간단한 특징이라면은 최근에 어, 주가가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빠지는 이 최근 어, 혼란스러운 시장 국면에서 어, 외국인들은 반대로 매수에 다시 나서는 모습, 그러니까 그 전에 팔다가 다시 사기 시작한 모습까지는 감지가 됐는데 이렇게 요 그래프만 봐가지고는 사실 여러분들이 어, 잘 티가 안 나실 수도 있는데 오늘 아난티를 외국인들이 오늘 아난티 외국인 어, 이게 어디 갔어?
음.
예, 이게 아니죠. 자, 아난티 오늘 외국인의 매수세가 어, 팔십일만 칠천 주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십오 거래일 중에서 무려 십삼 일 동안 어, 외국인들이 사고 있습니다.
이 혼란과 공포로 어, 물들어 있는 주식시장에서 어, 뭐 아까 셀코리아도 앞서서 뭐 주식 와이프 전문가님도 말씀하셨는데 어, 그러한 과정에서 최근 십오 거래일 중에서 무려 십삼 일 동안 매수를 했다는 것은 어쨌든 저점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 특히 오늘 매수한 팔십일만 칠천 원은요. 어, 이제까지 아난티란 종목에 대해서 어, 외국인들이 매수한 가장 많은 양을 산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어, 연저점을 경신하는 이날 어, 외국인들이 이런 폭발적인 매수세가 이제까지 찾아볼 수 없었던 이 사상 최대 규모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뭔가 있나라는 생각을 점점 해야 될 겁니다. 올라간 종목, 단순하게 많이 상승한 종목에서 특징주를 찾는 것도 물론 시장 힌트가 될 수 있겠지만 어, 저는 좀 더 뒤에 좀 더 폭발적인 시세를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을 어, 선취하는 관점에서 본다면 역시 역발상 전략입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다 이런 분위기 안 좋고 얘가 가겠나 싶을 때 이 일반 투자자들이 정말 관심도 없고 쳐다보지 않을 때 그때부터 반등은 시작되는 거거든요. 어, 그런 측면에서 어, 아난티란 종목 어, 좀 관심을 가지고 어, 향후 흐름을 좀 유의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요건 뒤에 가서 제가 어, 다른 종목과 함께 다시 부연 설명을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게요. 전문가님이 짚어주지 않으셨으면 저는 이 종목은 그냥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가고 있겠구나라고 했는데 수급 보니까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음.
외국인이 오늘 이렇게 많이 사고 기관도 또 빨간불을 딱 켜면서 매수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네.
이와 관련된 종목 가지고 오신 것 같던데 <laughs> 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식 와이프 전문가님의 특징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방 컴퍼니 가지고 오셨습니다. 자, 오늘 이 종목도 굉장히 핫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상한가에 안착을 하면서 삼천구백오 원에 마감을 했는데요. 일별 시세 보니까요. 오히려 칠월 일일 이후에는 뭐 이렇게 어느 정도 또 올라갔다가 또 눌림목처럼 이렇게 쭉쭉쭉 내려오다가 오늘 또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일본 수출 규제 관련된 애국 종목들이 순환매를, 순환매를 또 이루면서 오늘은 또 수산주도 또 눈에 띄고요. 또 아이들, 아기용품이죠. 이런 것들이 또 눈에 띄더라고요. 진단 좀 해주세요. 음.
네, 일단 뭐 대북주 랠리 때랑 좀 상당히 유사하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당시에도 코에 걸면은 뭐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식으로 올라갔었는데 어, 이번에 올라가는 종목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음.
갑자기 이제 단발적으로 어, 지금 뭐 내수주, 사실 내수주죠. 그 애국 관련 종목들이 우리나라 쪽에서 이제 소비를 하는 거니까 이런 내수주들이 지금 경기 방어 측면에서도 작용하는 게 있지만 지금 한동안 일본 지금 불매운동이 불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제 온갖 거에 다 지금 일본 불매운동 관련 종목으로 엮이면서 상승세가 나오는 모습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사실 뭐 모나미나 뭐 그 최근에 올라왔던 신성통상 올라갈 때까지만 해도 애국 관련 종목들이 사실 순환매가 나오기보다는 일본 규제 관련 종목으로 엮여 있는 뭐 반도체라든지 추가 품목 관련 종목들 이런 이제 종목들에서 어 랠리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 우리나라 이런 애국 관련 지금 이슈들이 계속 지금 장기화되고 있다 보니까 새롭게 좀 엮이는 그런 종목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속옷 관련주라고 하죠. 유니클로 이제 반발적으로 해서 어 에어, 에어리즘이 이제 당연히 이제 매출이 좀 부진해지면서 우리나라 이제 옷들을 입자 해서 그런 이제 속옷 관련 종목들 상승세 나왔었고, 뭐 식음료품 관련 종목도 마찬가지죠.
음.
일본 과자보다는 우리나라 과자 먹자 해서 크라운해태 홀딩스나 이런 종목들 상승세 나왔고, 또 바로 뭐 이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모나리자 깨끗한 나라, 그리고 이어서 어 지금 육아용품까지 왔습니다. 열심히 지금 어 랠리가 나오고 있는데 어떤 종목들이 사실 이제 그 다음에 그 애국 관련 종목으로 엮여서 올라갈지는 모르는 상황입니다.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 노노재팬이라는 그 커뮤니티죠. 그 일본 불매 운동하는 그런 이제 사이트에 일본 이제 육아복을 대신해서 아가방 컴퍼니가 이제 올라오게 되면서 주가까지 이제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사실 이렇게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 예전에 뭐 대북주로 엮였었던 섹터도 지금 뭐 애국 관련 섹터로 엮인다거나, 뭐 이전에는 뭐 중국 관련 소비주로 엮였었던 이런 이제 육아용품 관련 종목들이 어 최근에는 애국 관련주로 엮이는 걸로 봐서는 어 화장품 관련 종목들도 원래는 이제 중국 소비주였는데 앞으로 어 이렇게 또 애국 관련 종목으로 엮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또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계속해서 좀 관심을 갖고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 흐름만 한 번 더 예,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월 중순경에도 한번 이제 움직임을 예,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이후로 이제 과대낙폭 구간이 굉장히 좀 길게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그 노노재팬 관련 이슈가 나오면서 대량 수급 쏠리면서 상승세 나와주, 나와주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사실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때 용감하게 잡을 수 있는 요즘에 투자자들이 별로 없죠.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제 이때다 싶어서 주가를 좀 끌어올린 그런 모습들이 관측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런 이제 단발적인 이슈들도 있지만 어, 사실 지금 시장이 또 어떻게 보면은 위기가 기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런 종목들 잡기 어렵다 하신다면은 주식 와이프가 제시하는 좋은 종목들, 오늘 히든 종목들로 한번 매매해 보시는 게 어떨까 보고 있습니다.
음, 어, 경농이었습니다. 우리 정방 초대해 주실 것 같아요. 우리 경농 가격 전략 좀 잘 좀 세워주세요.
예, 일단 뭐 농약회사입니다. 농약회사.
네.
어, 쉽게 말씀드리면 최근에 뭐 이건 약간 좀 이 경협주랑 별개 얘기지만 지금 동해안에 살충제를 뿌려도 안 죽는 벌레가 혹시 얘기 못 들으셨어요?
헉! 네.
살충제를 뿌려도 안 죽는데요, 그게. 네, 그런 것들. 그러니까 이 농사질 때 사실 이 리스크라고 한다면 뭐 비가 안 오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 이런 병충해, 특히 이 벌레 먹는 거 요거.
음. 음.
그래서 농약 잔뜩 뿌려야 됩니다. 약간 좀 몸에 좀 안 좋긴 한데. 아무튼 그래서 어, 경농인데 차트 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뭐 그대로입니다.
어.
뭐 아까 주식와이프 전문가도 뭐 경농조비로 압축을 뭐 이 둘이 사실 대장이었거든요. 이 농업 관련주 중에서는. 그래서 경농인데 뭐 최근에 구 거래일 연속으로 외국인들이 뭐 쉴 새 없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었고 올해 초에 마지막으로 나왔던 남북경협 파동에서 제일 셌었습니다. 주가 두 배 이상 올라갔던. 그래서 어, 재공략하기에 어, 적절한 자리다. 그래서 어, 내일 시초가 이하에서 어, 좀 노려보시면서 어, 목표가는 일단 지금 자리에서 좀 넓게 봐서 어, 변동성 큰 시장이니까 만 칠천 원까지 목표가 좀 넉넉하게 보시며 어, 보시고 손절가는 만 원으로 해서 어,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어, 미국과 중국 무역 전쟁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수혜주다. 어떤 섹터일까요, 그럼? 음.
네, 이미 뭐 한번 이런 또 테마가 만들어졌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네네네. 어.
그래서 미중 무역 전쟁에서 미중 무역 협상, 그리고 또 다시 한 번 더 미중 무역 전쟁으로 넘어가게 됐는데 지금 이제 미국과 중국이 또 싸우는 이유들을 보면은 이제 관세 부과하겠다.
음.
그리고 어, 중국 쪽에서 미국산의 대두산을 이제 수입을 해달라. 뭐 이런 이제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지금 중국 쪽에서 미국의 그런 이제 농수산물 이제 수입을 해주던 거를 중단하게 됐습니다. 거기에 이제 분란 어, 미국이 이제 중국을 위안화 조작국으로, 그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을 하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과 중국이 전면전으로 지금 나서게 되면서 다시금 또 미중 무역전쟁 칼바람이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관련 또 테마들이 형성이 되고 있는 모습들 다시 한번 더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뭐 물론 이제 지금 최근에 이 거래일, 뭐 삼 거래일 정도 이제 주가 흐름을 관찰을 해봤을 때 이전에 미중 무역전쟁 수혜주, 그러니까 대두 관련 종목으로 엮여 있었던 뭐 샘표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는 거 관측이 됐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동원수산, 씨제이씨푸드, 뭐 한성기업과 같은 수산물 관련 종목들도 움직임이 나왔던 것을 예, 포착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물론 오늘 이제 수산물 관련 종목들이 이제 어, 우리나라 이제 국내 쪽에서 수산물을 이제 판매를 확대시키고 일본에 이제 수출하는 거를 좀, 좀 줄이자라는 그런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그런 이제 품목 확대, 우리나라 이제 그 수산물을 품목 확대에 대한 그런 기대감 때문에 상승세가 나온 거지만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저는 미쳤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지금 이제 일본 불매운동 관련 종목에 너무 관심들이 쏠려 있는데 조금은 시야를 옆으로 좀 이제 드러내, 그 옆으로 돌리셔서 바로 가까이 있습니다. 미중 무역 전쟁, 어, 우리가 여기 이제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추고 보면은 어, 좀 새로운 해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네. 더욱더 궁금해집니다. 두 번째 힌트 바로 열어볼게요. 주식 와이프 전문가님의 두 번째 힌트입니다. 음, 그러게요. 계속해서 환율 전쟁까지 나오니까 주식시장은 사실 힘들잖아요. 제가 열한 시 방송은 코인 방송인데 코인은 지금 기분이 좋아요.
그렇죠.
<laughs> 비트코인 막 올라가고 있고 또 금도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고 있으니까 금값도 올라가고 있다고 하는데 안전자산을 관리하거나 아니면 그와 관련된 종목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어.
제가 첫 번째 힌트만 드리면은 조금 뭔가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농수산물, 뭐 수산물 이쪽에 이제 관심을 가지실 것 같아서 제가 두 번째 힌트에서 거의 뭐 쐐기나 가까운 그런 이제 힌트를 드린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음. 음.
최근에 이제 증시 자금이 계속 이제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 금이나 뭐 비트코인, 뭐 달러 이런 쪽에 관심을 갖고 지금 이제 자금들이 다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피난 행렬을 이어져 가고 있는데요.
음.
어 그렇다고 해서 뭐 금, 비트코인 이렇게 너무 관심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또 많이 올라갔을 때 또 다시 증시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은 아, 내가 팔고 나니까 또 이 종목 샀더니 내려가네 이런 것처럼 금 샀더니 또 금값 내려가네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 또 주식시장에 있는 투자자분들은 또 지금 시장에 맞게 매매하시면은 또 충분히 좋은 수익을 거둬낼 수 있는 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제 글로벌 환율 전쟁으로 번지고 있다 보니까 안전자산 선호 심리는 계속 지금 가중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와중에 이제 비트코인 시세가 이전에 그 바로 지난 오월 달에서 유월 달이었죠. 지난 오월, 유월 달에 비트코인 시세가 한 천오백만 원 선을 이제 돌파하면서 거의 이제 이천 선을 또 바라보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다가 쌍목 맞고 떨어졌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한 번 더 이제 반등세를 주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시장은 지금 뭐 웃고 있는데 우리 증시는 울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지금 시세가 어, 나, 올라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 관련 종목들, 암호화폐 관련 종목들 중에서도 한번 같이 눈여겨보는 게 어떨까, 같이 함께 편승을 해서 예, 우리는 그냥 숟가락에 반만 올, 그 숟가락만 올리고 반은 가, 그냥 떠먹자라는 그런 관점에서 암호화폐 관련 종목들 중에서 어, 한번 매매를 해보자 하는 관점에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네, 어, 그럼 마에스트로 전문가님 아까 우리 화면에요. 가상화폐 관련 종목들이 쭉 나왔단 말이에요.
음.
앞부분에 보니까 또 좋은 흐름 보여주더라고요. 비덴트도 좋았고 우리기술 투자도 좋았고요. 그 안에 정답이 있을까요?
뭐 하도 많아가지고 가상화폐 관련주 사실 너무 많아가지고 얘기의 중심이 사실 안전자산이라고 지금 두 번째 얘기를 하시면서 이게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이냐라고 전에 하던 사람한테 물어보면 아마 멱살 좀 많이 잡힐 것 같아요.
음. 어. 네네네. 어, 어, 어.
사실 왜냐하면 변동성 너무 컸기 때문에.
맞아요.
그래서 뭐 비트코인 관련주가 만약에 정답이라면 그거는 약간 좀 우리 시청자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것과 같이 얘기 나온 것 중에 이제 금 관련주 얘기가 잠깐 좀 나왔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사실 안전자산이라는 단어를 보자마자 사실 저는 금 관련주부터 먼저 좀 뒤져봤었는데 사실은 지금 한 두 종목 정도 대표적인 거 대형주 중에 사실 금 관련주라고 하면 이제 고려아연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이 왜냐하면 좀 자리들이 워낙에 좋아가지고요. 어, 보시다시피 이 종목은 과거로부터 그러니까 뭐 주가가 항상 뭐 위아래 변동성이 있긴 했지만 이 박스권에서 사실 굉장히 안정적으로 움직인 자리 사십팔만 원 정도까지 자리가 뭐 굉장히 쉽게 열려 있어요. 그래서 뭐 안전자산 관련주고 미중 무역 갈등 때문에 어 그런 이제 안전자산으로서 뭐 이런 투자 심리가 옮아간다고 하면 이런 종목이 반등을 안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아직까지 시세를 못 돌렸지만 이 소형주 가운데서는 이제 엘컴텍이라는 종목도 어 역시 이제 그 관련주로서 어 움직임이 좀 있었는데요. 이 종목은 뭐 지난주부터 사실 좀 반등을 미리 좀 시작을 하면서 자리를 점차 좀 잡아가고 있는지라 어 코인 관련주일지 이쪽일지 모르겠습니다. 이쪽 실컷 얘기해놓고 그러니까 비트코인 얘기해놓고 갑자기 이게 튀어나오는지는 저도 좀 모르겠는데 어, 아무튼 이쪽도 어, 괜찮은 흐름이 어, 좀 나오려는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는 뭐 어떤 뭐, 뭐 정답과는 별개로 어, 우리 시청자분들도 좀 참고를 하셨으면 마음에서 어, 두 종목 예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아우, 그러면 더 꼬이잖아요. 어떡할 거예요, 지금 꼬여가지고.
저 세 번째 걸 들어봐야 저도 알 것 같은데 예, 일단, 일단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힌트 열어볼게요. 주식 와이프 전문가님의 세 번째 힌트입니다. 어, 제가 딱 떠오르는 거는 있긴 한데 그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월 천만 명이 이용을 해요.
네.
송금하고 왔다 갔다 하는.
그쵸, 그쵸. 네, 네.
어, 뭘까요?
혹시 우리 앵커님 그 온라인으로 결제 많이 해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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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네, 혹시 그 카카오 아니면은 뭐 네이버 <laughs> 네, 등등 많이 이용하시는 거 많으시죠?
네, 맞아요. 네이버. <laughs> 우리 같이 쇼핑 많이. <laughs>
<laughs> 네, 여자들, 여자이다 보니까 쇼핑을 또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어, 좀 충분히 공감이 가는 내용인 것 같은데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도 조금 이제 핸드폰 이제 이용하면서 이런 이제 금융 서비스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에 뭐 페이, 예, 페이가 또 되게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음.
근데 그 중에서도 월 천만 명이 쓴다고 하니까 우리나라 한 오분의 일 정도가 그 많이 쓰는 그런 이제 플랫폼에 이제 금융, 어, 금융 그런 페이, 페이나 뭐 지갑이나 이런 것들을 지금 사업을 진출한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뭐 사실 뭐 카카오나 네이버 뭐 너나 할 거 없이 큰 이제 뭐 온라인 커뮤니티부터 시작해서 뭐 포털도 마찬가지고 메신저 업체도 마찬가지고 너나 할 것 없이 이렇게 금융 플랫폼들을 다 이렇게 유치를 시키려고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기업 역시도 최근에 이런 뭐 암호화폐 관련 시장에도 관심이 굉장히 많고 또 금융 플랫폼 사업에도 관심이 있다 보니까 어 최근에 이러한 사업 진출로 인해서 앞으로 이제 매출적인 시너지까지 낸다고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충분히 성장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이슈라든지 실적적인 부분, 이런 성장성을 봤을 때 충분히 지금 시장에서 좋은 종목으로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 매수해볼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닐까 싶어서 오늘의 히든 종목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이렇게.